이제 괜찮은 남자들이 차이는 이유는 한마디로 말하면 이분들이 안정적인 남자들이기 때문이에요. 안정적인 남자들을 생각보다 여자분들은 좋아하지 않습니다. 안정적인 남자들을 좋아하잖아요. 여자들이 좋아하는 거는 안정적인 라이프 스타일이에요. 라이프 스타일이 안정적인 걸 좋아하는 거지 사람이 안정적인 거를 생각보다 안 좋아해요. 왜냐면 안정적인 사람은 그만큼 따분한 사람. 그러니까 대부분의 공무원분들이 여기서 많이 그 좌절감을 느끼는 게, 그러니까 안정적인 직장을 가진 공무원인데 왜 이렇게 인기가 없죠? 혹은 연애 결혼이 어렵죠? 라고 하시는데, 그거는 사람들이 공무원을 좋아하는 이유는 공무원이 좋아서가 아니라 공무원이 가져다주는 라이프 스타일, 그러니까 생활 방식을 좋아하는 거거든요. 안정적인 생활 방식. 그렇다면 공무원 스스로 분들은 약간 조금 튀어야 돼요. 그러니까 공무원 스스로 분들이 약간 조금 불안정한 사람들, 그런 공무원분들 중에 공무원답지 않은 공무원들이 연애 결혼 제일 잘하시는 건 알 거예요. 또 다시 말씀드리면, 그러니까 사람들이 특히나 여자분들이 좋아하는 건 공무원의 라이프 스타일이다. 근데 공무원분들이 거기서 자기가 진짜 그 주도권을 가져오려면 자기 스스로가 약간 공무원답지 않은 사람, 그러니까 불안정적인 사람, 그러니까 라이프 스타일은 안정적이되 사람은 약간 불안정해야지 재미를 느낀단 말이에요. 뻔한 사람을 누가 좋아하겠어요? 결말을 아는 드라마를 내일 보겠어요? 넷플릭스 지금 신작 올라왔는데 벌써 보나마나 똑같은 거. 그러면은 클릭도 안 하지 않겠나요? 사람들이? 당연하겠죠. 뭐 만화책도 마찬가지고 소설책도 마찬가지고 결말이 뻔한 거를 누가 보겠습니까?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뻔한 교과서, 뻔한 교과서 같은 사람이 되면 안 돼요. 근데 이제 사회가 특히나 그 잘못 남자분들에게 교육을 잘못 시켜준 게 뭐냐면 뻔한 교과서 같은 남자가 되라. 교과서 같은 삶의 방식을 추구하면 돼요. 하지만 삶의 방식을 추구하되 자기 자신은 교과서 같은 사람이 되면 안 돼요. 교과서 같은 삶을 사세요. 하지만 여러분 자체는 교과서가 아닙니다. 교과서가 그 뭐냐, 학창시절 끝나면 뭐냐, 학기 끝나면은 저기 폐, 폐품 수집함에 더 그 던져지는 그런 교과서 같은 사람이 될 거예요. 삶은 그렇게 사세요. 반듯하게. 하지만 여러분은 정말 특별한 사람입니다. 육억 명 중에 한 명이에요. 여러분과 같은 똑같은 사람은 없어요, 이 세상에. 그런 특별함을 여러분들이 교과서라는 틀에 맞추지 마시고 삶은 틀에 맞추되 라이프 스타일은 여러분 스스로는 여러분의 모습, 개성을 발휘하시기 바랍니다.